네, 다음 세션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ESG 관련 분쟁 동향과 기업의 대응 전략을 주제로 법무법인 태평양의 이소영 파트너 변호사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소영 파트너 변호사님은 기업 경영권 및 주주총회, 이사회 등 기업 지배구조와 관련된 분쟁 사건 관련 자문 및 소송 업무 등을 주된 분야로 수행하고 계십니다. 이소영 변호사님 올라오실 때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평양의 이소영 변호사입니다. 앞서 발표해 주신 연사분들께서 마스크를 벗고 진행을 하셔서 저도 마스크를 벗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ESG 분쟁 동향과 기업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분쟁의 사례를 먼저, 구체적인 사례를 먼저 보고 법제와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는 시간 관계상 이 말씀드렸던 사례와 관련된 부분에 한해서 좀 간단하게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올해 6월이었습니다. 20주차 태아를 대표 청구인으로 해서 그리고 10살 이하의 어린이들이 헌법재판소에 탄소 중립법이 정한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너무 낮아서 시민들과 미래 세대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고 이 법률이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려달라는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작년에 독일에서는 연방헌법재판소가 독일의 기후변화법이 정한 온실가스 감축 관련 내용이 충분하지 않은 것은 미래 세대의 기본권 침해에 해당한다는 결정을 내린 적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기업이 당사자인 소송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ESG 관련 분쟁은 전 세계적인 문제이고 또 전 세대를 아우르는 문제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첫 사례로 소개해보았습니다. 네, ESG 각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법률은 국내외에서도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했고 분쟁도 굉장히 많지만 최근의 동향을 살펴보니까 우선 첫 번째로는 기업이 외부에 표시한 내용과 실체적 진실 사이에 괴리가 있는 경우, 요새는 워싱이라는 용어가 일반화되어 있는데 이런 사례들이 많이 보였고요. 그리고 또 최근 이제 오후 두 번째 세션으로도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될 공급망 실사와 관련되어서 자회사나 그 value chain에 포함되어 있는 회사들과의 분쟁 사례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환경 문제에 관해서는 국제적인 그 소송의 당사자들이 한 국가 소속이 아니고 여러 국가들끼리가 아니라 여러 국가의 국민이라든지 단체가 주체가 되는 사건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먼저 워싱 부분을 간단하게 보면 이제 워싱은 이 실제적, 아이고, 예, washing의 개념은 다들 아실 텐데 이제 ESG가 점점 대세화되면서 washing도 다양한 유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washing의 문제는 잘못된 정보를 바탕으로 소비자들과 투자자들로 하여금 구매나 투자 결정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 소비자나 투자자들로 하여금 집단 소송에 이르게 할 우려가 크다는 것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린워싱으로 인한 집단 소송 사례 그리고 당국의 제재를 받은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의 한 커피 회사는 자사가 생산하는 일회용 플라스틱 커피 캡슐이 쉽게 재활용이 가능한 것처럼 광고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캐나다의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러한 광고가 기만적인 마케팅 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커피 캡슐을 실제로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야 하고 캐나다 대부분 지역에서 재활용이 아예 불가능한 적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회사는 300만 달러의 과징금, 그리고 환경자선단체의 기부금, 공정위 조사 비용까지 지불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 해당 표현이 광고에서 삭제되어야 했던 건 물론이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미국 소비자들은 이 회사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해서 결국 이 회사는 원고들에게 합의금을 지급하고 광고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네, 또 하나의 사례는 표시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미국의 S사는 유리 세척제의 포장재에 이런 라벨, 그린 리스트라는 용어가 들어가 있는 라벨을 눈에 띄게 표시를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친환경 인증 마크 같은 거랑 아주 비슷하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공신력 있는 제3자가 인증해준 마크가 아니라 그냥 이 기업이 자체적으로 만든 마크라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소비자들은 이 라벨이 제조사의 자체 지표인 것을 알았다면 이 상품을 사지 않았거나 적어도 그 가격을 주고 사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취지로 주장을 하면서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원은 이 마크를 보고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이 마크가 공신력 있는 제3자가 인증해준 것일 것이다 라고 판단했을 것이기 때문에 원고들이 청구에 법적 근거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결국 최근에 S사는 원고와 합의금, 비공개, 액수는 비공개입니다만 합의금을 지급하고 사건을 마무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명확한 근거 없이 무턱대고 친환경을 표방하는 것도 그린워싱에 해당합니다. 영국의 한 음료 회사는 유튜브에 애니메이션 광고를 올리면서 여기 더 건강한 지구를 위한 큰 꿈을 가진 작은 음료라는 그 멘트를 포함했습니다.
문제된 부분은 여기 더 건강한 지구를 위한 이 부분이었는데 영국의 광고를 규제하는 기관에서는 이 광고가 소비자를 오도하는 광고라고 판단하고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음료 자체나 음료를 생산하는 전 과정을 보아도 친환경적인 요소는 딱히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린워싱에 대한 제재 사례로서 유명한 사례들이